배가 아파 응급실을 찾는 경우가 있죠. 생소한 담낭, 담관, 췌장 문제가 대부분인데요. 돌이 쌓이는 담석증도 주된 원인입니다.
담즙은 이제 소화액 중에 하나로 간에서 만들어져서 쓸개에 저장이 됐다가 담관을 통해서 음식이 내려왔을 때 십이지장으로 나가서 보통 지질의 소화를 돕는 소화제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됩니다. 담석이 생긴 환자들이 재발이 잦습니다. 그래서 왜 자꾸 나는 생깁니까 하면 이제 쉽게 체질입니다 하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담즙의 구성 성분이 조금 균형이 안 맞을 때 생기는 게 흔하게 담석이고, 그 외에는 담도 입구 팽대부 주변에 게실 같은 게 있을 때도 담즙이 흘러내려가는 유속을 느리게 만들기 때문에 그 같은 경우에도 담석이 흔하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암이 있다든지 이런 이제 물리적인 폐쇄가 있을 때는 또 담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담석은 주변 장기에 염증을 일으켜 심한 경우 패혈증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담낭암, 담도암 등으로 발전할 위험성 또한 높아지는데요. 나도 모르게 몸에서 자라는 돌에 주목해야 합니다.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속 시원하게 치료해 소화기 건강을 지키는 간내과 이정욱 교수. 소화제 역할을 하는 담즙은 간 아래 담낭에 저장돼 있다가 음식을 먹으면 담도로 이동해 지방을 분해합니다. 김경실 씨는 자궁경부암 전이로 이 담도가 막혔습니다.
5년 전에 암으로 인해가지고 암 치료받다가 소변이 간 내려오는 간이 막혀가지고 밖으로 이렇게 이렇게 소변줄을 달고 있거든요. 내는. 근데 소변이 완전히 뭐라고 해야 되나? 황돌색보다 더 짙은 고동색 같은 그런 색깔 이제 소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러고 조금 지나니까 황달이 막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응급실로 왔죠. 응급실 와가지고 이제 한 결과 그래 뭐 그렇게 막혀가지고 그랬다. 담즙을 밖으로 빼내는 시술을 했는데 그거 이제 하고 난 뒤에 이제 그 간을 안으로 심어가지고 안으로 담즙이 이제 십이지장으로 안으로 흐르기 위한 간을 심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3개월마다 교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교체 작업하러 왔어요.
하부에 있는 담도가 자궁경부암 전이로 막혀있는 상태였는데요. 길을 인공적으로 만드는 배액관을 삽입했습니다.
십이지장을 통해서 정상적으로 꼽혀 있는 이 담도 배액관도 영구적인 게 아니고 보통 석 달 정도 수명이 가게 됩니다. 플라스틱 스텐트 같은 경우는 제거가 가능해서 이렇게 교체가 가능하지만 금속성 스텐트는 이제 특히 커버가 되어 있지 않은 금속성 스텐트 같은 건 제거가 불가능합니다. 오늘도 일단 플라스틱 스텐트를 제거하고 새 플라스틱 스텐트를 집어넣을 생각으로 있습니다.
이전에 삽입한 플라스틱 스텐트를 제거하고 새로운 길을 만들어줄 배액관을 삽입하는 시술인데요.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궁경부암이 많이 진행돼 십이지장까지 막혀 있는 건데요. 내시경의 진입 자체가 쉽지 않아 겨우 담관 입구를 찾았습니다. 기존에 계획했던 플라스틱 스텐트 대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금속 스텐트로 길을 열어줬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일단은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이게 이제 자궁경부암이 많이 진행을 좀 해서 십이지장이 거의 막혀 있었고, 그 혈액종양내과 교수님하고 좀 이제 그 계획을 바꿔서 가능한 오래 가는 그 이제 금속성 스텐트로 바꾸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지나면 내시경으로는 시술이 불가능하고 다시 이제 간을 뚫고 옆구리에 구멍을 내가지고 시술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환자로 판단됩니다.
담석은 쓸개라고 불리는 담낭과 쓸개길 담도에 생기는 돌입니다. 서구식 식사가 늘면서 콜레스테롤 섭취가 증가했고 담석증 환자도 14년 동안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윗배가 심하게 아프고 가만히 있어도 숨이 가쁜 증상으로 병원을 찾은 이영실 씨, 담석증이었습니다.
봤을 때는 돌이 제법 많아요.
여기 느끼면 또 바위 버리고 다 얹어놨는 거 제가 막 이 쪼이고 예. 첫째 쪼이고 숨을 못 쉬겠네요. 숨이 가빠갖고 막 앉지도 눕지도 어디 서지도 못하고 막 어쩔 수가 없어요. 뭐 한 번 했기 때문에 그 돌 있다고는 생각을 안 하고 예. 그래서 왜 이러지, 이러지 저녁을 잘 먹었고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생각했는데 혹시 코로나인 줄 알고 생각했거든요. 촬영하니까 그 검사를 해보니까 여기는 돌이 이제 큰 게 있다고.
이전에도 담석을 제거한 적이 있어 다시 돌이 생겼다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요. 담도에 커다란 결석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담도에 돌이 생겨가지고 그 돌의 폐쇄 증상이 아직 저명하게 아직 나타나기 전에 복통으로 내원을 하셨고, 이분은 2014년에도 이제 돌을 제거했던 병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같은 돌이 생겨가지고 오늘 이제 담도 내시경을 통해 가지고 제거를 목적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담석은 절개 없이 내시경을 이용해 제거하는데요. 내시경은 입을 통해 삽입한 후 식도와 위를 거쳐 십이지장까지 진입시킵니다. 이영실 씨의 담도 입구는 이전의 담석 제거술로 일반적인 환자보다 넓어져 있는 상태였는데요.
좀 불편합니까?
하지만 CT 검사 결과 돌의 크기가 클 것으로 판단돼 풍선으로 길을 더 넓혀줬습니다.
왕돌 나와요, 왕돌. 아, 이거 나온다.
담관에 가느다란 도관을 삽입하는데요. 끝에 장착된 도구를 이용해 결석을 부순 뒤 제거했습니다.
나온다. 도와주자.
CT에서 보이는 거에 비해서 돌이 훨씬 많았고 중간에 그 풍선으로 쭉 부풀리는 걸 보셨을 겁니다. 이전 2014년에 그 이제 담도 입구는 살짝 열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에 비해서 돌이 안에 크다고 판단이 들어서 큰 풍선을 넣어가지고 부풀려서 입구를 크게 열었고 그 판단이 옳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이 원활하게 제거가 가능했고요. 돌은 한 90% 이상 제거가 됐던 것 같고 여러 이제 부스러기들이 남아 있으면 그것이 씨앗이 또 자랄 수 있기 때문에 내일 아마 시술 한 번 더 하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시술 후 숨이 가쁘고 윗배가 조이는 듯한 증상이 바로 좋아졌습니다. 재발이었던 만큼 앞으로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죠. 담석 제거술은 무사히 끝났습니다. 담췌관 조영술을 함께 시행해 담도계와 췌장에 이상이 없다는 것도 확인했죠.
네, 그게 좀 두려웠죠. 그럼 많이 나왔다 하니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오는지 <laughs> 이상했죠. 좀 먹는 것도 좀 조심해서 먹어야 되고 모든 것을 좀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하고 나니까 후련하고 마음 편안해졌어요. 하고 싶은 거는 많은데 지금 다리도 아프고 이래서 하지를 못해요. 지금 걸음을 잘 못 걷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거는 많아요. 어쨌든 간에 좀 편안하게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이제 앞으로는.
대부분의 담석증은 별다른 증상이 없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있는 경우 재발과 합병증의 위험이 있어 치료가 꼭 필요하죠.
집에서 계속 구토 증세가 심했습니다. 심해가지고 그 복부 CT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쓸개에 문제 있다는 원인을 알았습니다. 그때 진짜 좀 놀랬습니다. 황당했죠. 8남매 중에 또 5남 3녀 중에 막내거든요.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 집사람하고 의논해가지고 우리가 한번 챙겨보자. 그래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고령에다가 뇌졸중, 고혈압 등의 합병증이 있어 걱정이었는데요. 부담이 덜한 치료법을 적용해 담석을 제거했습니다.
어머니, 요번에 고생하셨지요? 여기 이제 어려운 케이스긴 맞았어요. 왜냐면 저번에도 말씀드린 요 웅덩이 때문이고, 어머니는 구멍이 옆으로 사선으로 나 있거든요. 앞뒤로 움직임 칼로 들어가기 상당히 어려웠고, 감압은 인공 PTBD라는 인공 룰을 통해서 이미 배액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감압은 되어 있는 상태였고, 이제 입원해서 이제 환자 상태를 봤을 때 이전보다는 이제 컨디션이 좀 많이 회복이 됐고, 내시경으로 들어가 봤을 때 팽대부 주위 게실이 있어서 시술 자체는 어렵긴 했겠지만 가능은 할 것 같아서 일단 환자에게 여러 번 시술을 안 해도 되고 통증을 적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역행성 담도 내시경을 시도를 하게 됐습니다.
조영제를 투입한 뒤 방사선 사진을 촬영해 담석의 위치 등 이상 여부를 확인합니다. 내시경 끝에 달린 기구를 사용해 담석을 부수거나 제거하죠. 구토의 원인이 됐던 담도, 담석은 잘 제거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순 없는데요.
간내 담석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언제든지 돌이 굴러서 간외 담관으로 내려온다면 이전처럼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석 달 있다가 잔여 간내 담석 제거를 시도할 거고, 그 다음에 그 쓸개 제거는 아직 힘들 것 같아서 환자 컨디션이 좋아진다면 모르겠지만 지금은 일단 약물로서 투여할 생각으로 있습니다.
담석의 재발을 막기 위해선 쓸개, 즉 담낭을 제거하는 게 좋은데요. 고령의 몸 상태를 고려해 우선 약물 치료를 하며 경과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몸이 불편하고 하니까 24시간 간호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최대한 신경 써가지고 챙기고요. 조금 진짜 집에서 힘들다 싶을 때, 진짜 힘들다 싶을 때 좀 병원으로 좀 옮길 계획입니다.
담석은 소화제 역할을 하는 담즙이 다양한 원인에 의해 콜레스테롤 비율이 높아지면서 돌처럼 굳는 건데요. 몸 곳곳을 막으며 문제를 일으키죠.
제일 처음에 아플 때 항상 뭐 먹고 얹힌 거 매일로 그래서 얹혔다고 이장약을 많이 사 먹고, 그런데 갑자기 한기가 들고 막 떨어질 때는 내도 모르게 막 이 물컵을 들고 있으면 물컵이 엎어질 정도로 이리 막 흔들리고 그러더래.
담석이 담도 하부를 막고 있었는데요. 염증이 생기고 패혈증까지 진행돼 목숨이 위험했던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담습치 있다고 한번 검사를 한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하고 있었더만 그게 이제 심해가지고 많이 생겨가지고 이제 온게는 막 눈에 황달도 오고 얼굴에 황달도 오고 영 위험하다고. 그리고 응급실에 이제 바로 가가지고 그래 수술했다요.
다행히 늦지 않게 수술을 시행해 고비를 넘겼습니다.
담석이 쓸개 안에 담석이 있을 땐 사람이 안 죽거든요. 담도가 막히면 사람이 위험해집니다. 금방 패혈증으로 넘어갈 수가 있거든요. 담도에 담석으로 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응급으로 그 역행성 담도 내시경을 시행해서 담도를 배액을 시켜주고 돌을 제거해주지 않으면 위험해지기 때문에 입원을 시켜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담도 입구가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어 수술의 난이도가 높았는데요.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담석을 잘 제거했습니다.
칼을 이렇게 넣어서 뚫고 들어가줘야 되는데 웅덩이 때문에 눌려갖고 이걸 3,000조 뚫고 들어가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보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칼을 넣어가지고 넣고 나서 이렇게 구멍을 확 열어가지고 돌 끄집어내는 기계로 집어넣어갖고 지금 돌을 빼고 있는 과정이고, 자, 여기 다 돌 나왔지요. 어머니 돌아가실 뻔하겠다. 나쁜 돌입니다. 네,
네, 담배 언제 재발할 정도 모르네.
보통은 6개월에 재발한 사람을 우루사 잘 먹으면 2년, 3년, 4년 있다 재발을 늦춰주거든요. 그러니까 약은 제가 계속 챙겨 드릴 테니까 앞으로 주기적으로 봅시다.
예, 약을
일단은 상당히 그 환자가 처음 오셨을 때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두 번 정도의 담도 내시경을 통해 갖고 돌 제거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고, 남은 거는 이제 쓸개 안에 아직 돌이 남아 있습니다. 환자 컨디션 좋아지고 나면 복강경을 이용해서 쓸개 자체를 제거해야 다음번에 돌이 재발하는 걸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할머니 컨디션 자체가 아직은 100% 회복된 건 아니라서 외과랑 상의해가지고 그 담낭 절제술을 할 시기를 고려 중에 있습니다.
재발을 막기 위해선 콜레스테롤이나 지방이 많이 있는 음식은 되도록 피하고 섬유소가 풍부한 음식을 충분히 먹는 게 좋습니다.
먹는 거는 잘 먹고요. 잘 먹고 뭐 또 가서 뭐 조금 까작값도 버릴 때 가서 같이 깨 버리고 앉아서 버리고 그래요. 한 2, 3일만 있었으면 죽었다고. 그래서 갑자기 막 응급실로 가갖고 그래 했거든요. 그런데 고맙고 그런데 이라도 하면 뭐 얼마나 살랑고는 모르지만은 아 그러고 있어요.
복통이 심했다는 정순조 씨. 단순한 소화불량으로 생각하고 소화제나 진통제로 버텼는데요. 자주 체하고 위장검사에서 이상이 없다면 담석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체한 증상이 나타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증상이 막 자꾸 심해져 가지고, 그리고 심할 때는 진통제를 먹어야 견딜 수 있어서 심하죠. 그래서 응급실로 들어왔죠. 말로 <laughs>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팠죠.
이전에도 담낭에 염증이 있어 치료를 받았는데요. 이번에도 염증을 동반한 담석이 있어 제거가 필요했습니다.
일단은 이거 위험한 조물형이었거든요.
담석으로 담도가 막히면 담즙이 정체되는데요.
여기 머물러 있을 때는 사람이 아무 지장이 없어요.
이때 대장균과 같은 장내 세균이 증식하면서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뽕 빠져나와서 홀게이트가 딱 막히면 갑자기 사단이 나는 겁니다. 일단은 담석이 이제 팽대부에 이제 폐색이 된 상태로 아주 위험한 상태로 내원을 하셨습니다. 일단은 내부에 이제 담석이 담관을 완전 폐색을 하고 있어서 안쪽 부분에 이제 고름이 생기기 시작을 해서 놔두면 하루 이틀 안에 이제 패혈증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태로 판단이 됐고, 그래서 응급으로 담도 내시경을 시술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담도를 완전히 막고 있던 담석을 내시경을 이용해 제거하고 담도에 생긴 고름도 빼냈습니다.
급성 화농성 담관염, 담관염 중에서도 아주 심각한 상태로 판단이 됐습니다. 물론 환자분이 젊고 컨디션이 괜찮았기 때문에 버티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일단 이제 고름이 배액이 되면 되고 이제 원인이 됐던 폐색의 원인이 됐던 담석을 제거하면서 환자가 이제 급격하게 그 피검사도 좋아지고 환자 컨디션이 좋아져서 퇴원까지도 고려를 조기에 하게 됐습니다. 당장 급한 돌은 거죠.
담도를 막고 있던 담석은 제거했지만 담즙 저장고인 담낭에 생긴 돌은 내시경으로 제거하는 게 불가능한데요.
돌이 있던 게 다라락 내려가고 아까 아버님을 위험하게 만들었고 지금은 다 빼는 상태입니다. 쓸개가 병들어 있어요.
담낭이 만성염증으로 담즙을 짜주는 기능을 잃는다면 담낭을 절제해 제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쓸개 주머니가 돌이 아마 여기 있다가 한참 1년 내시경 아닐 겁니다. 오랫동안 있으면서 쓸개가 주머니가 기능을 잃어버리는 만성 담낭염으로 와 있습니다. 그 쓸개 자체는 만성 담낭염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만성 담낭염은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니고 젊은 나이거나 또는 그 핵의학 검사 중에 DISIDA scan이라고 해서 담낭의 기능을 보는 검사를 확인해서 그 담낭이 짜주는 기능 자체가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환자랑 상의해서 수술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쪽 검사를 추가로 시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아직은 조심스럽죠. 아직은 내 몸 상태가 조금 불안하고 조심스럽고 그렇습니다. 그냥 원래 정상 생활 그대로 하는 거니까 특별히 하고 싶은 건 그런 건 없죠. <laughs> 지금 결과를 아직 확실하게 모르니까 결과를 더 두고 봐야죠.
김종원 씨는 위내시경 검사 중 담도의 입구인 팽대부에 용종을 발견했습니다. 종양이 담도 입구를 막고 있어 열과 함께 황달 증세가 나타났죠.
팽대부암이라고 그 생소한 암인데 작년에 수술해서 이제 주기적으로 검사하러 왔습니다. 정상은 없었고 종합 검사를 하다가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처음 들었습니다. 예, 이런 병이 있는 줄도 몰랐죠.
암 전 단계인 선종으로 판단됐는데요. 종양과 함께 십이지장을 절제하는 수술을 시행했습니다.
수술하고 조직 검사를 하니까 암으로 판정이 났습니다. 그 당시는 그랬죠. 하고 나니까 뭐 별 문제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엔 선종으로 판단돼 수술 범위를 최소한으로 했는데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요번에 우리 CT 찍었다 아닙니까?
이후 조직검사 결과 선종에서 진행된 팽대부 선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CT가 상당히 종양이 좀 하고 전이가 없고요. 복부 CT도 재발 없고 전이 없이 결과가 괜찮습니다. 네, 그 팽대부암이고, 팽대부암은 담관에 이제 폐쇄가 오기 때문에 이제 폐쇄로 인한 황달, 이제 그리고 그로 인한 가려움증, 열 이런 것들로 동반돼서 내원을 하셨고, 일단은 응급 감압이 필요하기 때문에 담도 내시경을 통해서 감압을 하고 나서 이제 수술이 가능한 상태라서 외과랑 상의해서 그 팽대부 암을 절제하는 수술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막혀있는 담관은 내시경을 이용해 담즙을 빼내줬습니다. 그리고 종양은 십이지장과 함께 제거했습니다. 아래의 소장을 끌어올려 소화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이어주며 수술을 마무리했습니다. 암은 전이 성질이 있어 눈에 보이는 종양뿐 아니라 주변 조직을 광범위하게 절제해야 해 걱정이 컸는데요.
이분은 처음에는 암 진단이 안 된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 이제 범위가 좀 작게 됐었고, 그래서 상당히 이제 걱정이 되죠. 재발이 상당히 걱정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CT를 주기적으로 찍어가면서 재발 여부를 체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수술 2021년 4월에 하고 지금까지 재발 없이 경과가 아주 좋은 상태로 유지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기다린 검사 결과는 좋았습니다. 1년이 지났지만 다행히 임파선 등 암 전이가 없었죠.
일단은 이제 가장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수술을 하고 나서 접합해 놓은 부분이 그 이제 미세 순환 장애가 오기 때문에 그쪽에서 궤양도 잘 생기고 또 협착이 올 수 있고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다행히 문제가 없지만 외래에서 주기적으로 경과 관찰하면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각각 조치를 취해 나갈 생각입니다.
이제 이 수술한 부위도 보이지만은 다른 부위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이제 뭐 다른 부위도 괜찮다 하니까 많이 안심이 되죠. 그래.
근데 운동을 조금 하긴 하는 것 같아도 소홀한 것 같아서 운동을 좀 더 주기적으로 딱 계획을 세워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담석으로 병원을 찾는 환자가 매년 늘고 있습니다. 담도, 담낭암도 국내 10대 암에 속할 정도로 수가 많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죠. 윗배의 통증과 함께 오심, 구토, 황달 등이 동반된다면 담도계 질환을 의심해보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일단은 이제 대부분 환자들이 알고 있다시피 췌장 담도 쪽의 암은 상당히 위험하고 진단이 느리고 진단 시에는 이미 수술을 못하는 진행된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부 초음파도 상당히 장점이 많고 간과 쓸개를 자세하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말단 담도와 췌장의 그 체부, 미부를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가검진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CT는 가격도 저렴하고 접근도 가능하고 우리나라에 많이 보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차례 정도는 복부 CT를 좀 찍어서 담도 계통과 췌장을 좀 확인하는 것이 환자들에게 상당히 도움될 거라고 생각합니다.